안녕하세요. 가평에서 만난 토실이에요. 주영티비 사장님의 <laughs> 아기예요.
닭갈비도 맛있네.
어, 어떡해, 얘 너무 귀여워요. 어, 어머, 얘 너무 귀여워.
몇 살, 몇 살이 뭘까?
애기야. 얘 한 삼 개월도 안 돼 보이는데?
삼 개월 정도.
응. 애기 이제 쭈루 먹어요. 제 양말이 정말 웃기네요. 애기 쭈루 먹어. 옷에 묻어도 돼요, 사장님. 어떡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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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귀여워. 어떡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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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와, 진짜 잘 먹는다. 잘 먹는 게 최고야, 아가. 어, 어떡해. 얜 진짜 너무 예뻐요. 음, 너무 귀엽게 생겼어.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
손가락 때문에.
<laughs> 아, 너무 예뻐. 아구, 이뻐. 아구, 이뻐.
응, 아니야, 아니야. 야단친 거 아니야.
아, 귀여워. 어떡해. 아, 진짜 고양이 천사예요, 천사. 음, 너무 귀여워. 인사, 인사. 어, 이모들 안녕. 전 아기예요, 아기. 아, 너무 귀여워. 진짜 너무 귀여워. 이렇게 품에 쏙 안겨가지고 지금 추루 먹고 있어요. 너무 귀여워. 정말 정말 귀여워. 토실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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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루 다 먹었다? 토실아.
이제 일어나. 이제, 이제 밥 먹자.
어, 네, 알겠어요. 어, 토실이 안녕, 안녕. 어.